오늘의 말씀의 제목을 신앙의 불경기를 극복합시다, 이런 제목으로 우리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사회학 용어 가운데 마이너스 감도라는 그런 용어가 있습니다. 이 마이너스 감도란 무엇인가? 우리가 일을 하는 가운데 무엇인가 잘못되고 있다는 그런 환경에 대해서 민감한 감각을 마이너스 감도라 그렇게 말합니다. 자기가 하는 일이 잘못되고 있거나 또는 일이 잘 안 될 때 이것을 민감하게 느끼는 그 감각을 마이너스 감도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사람이 깜짝 놀라거나 긴장을 하게 되면은 이 손에 땀이 나죠. 이것은 우리 인류가 원시인이었을 때 무슨 야수를 만나거나 또는 위험한 일을 만나게 될 때 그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 나무 위에 빨리 잘 올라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그런 조건 반사 작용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사람이 역경에 처했을 때 발전 동기나 발전 의욕이 절로 우러나오고, 또 순경에 처했을 때에는 모든 것이 퇴보하는 그런 이치를 팜스웨트 이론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무엇인가 잘못되겠다는 그 환경에 대한 민감한 감각을 마이너스 감도라 그렇게 말하는데, 사업을 경영할 때 경영의 성패나 또는 우리 사람의 인생의 성패나 이런 것들이 마이너스 감도를 가지고 있느냐 못 가졌느냐, 또 많이 가졌느냐 적게 가졌느냐, 이게 그 사업도 인생도 좌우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조 때 현종 왕 때에 호조판서 김좌명의 하인 중에 최술이라는 그런 젊은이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필제가 좋아서 하인이지만은 특별히 그 호조의 서리로 특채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 덕분에 이 하인이 그만 그 관직에 나가죠. 특별 관직에 나가니까 돈 많은 집안의 사위가 돼가지고 아주 살림도 넉넉하게 사는 그런 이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이 최술의 어머니가 김좌명 대감을 찾아가 가지고 자식을 옛날처럼 되돌려 달라고 그렇게 간청을 했어요.
그리고 왜 그러냐고 물으니까 종으로 있을 때는 그래서 그 벌이로 이제 모자가 그런 대로 먹고 살고 그랬는데 지금은 책도 보지 아니하고 글도 읽지 아니하고 양반들이 먹는 그 뱅어국도 맛이 없다고 살을 물리게 되니 이렇게 사치심 불어가다가는 관재에 손을 댈 게 뻔하니 어미로서 그 자식의 죄 짓는 것을 보고 어찌 보겠습니까? 그런 것이었습니다. 아들의 그 잃어버린 마이너스 감도를 다시 되찾으려고 하는 그 어머니의 극진한 사랑이었습니다. 운동선수의 경우를 보면은 우리 한국뿐만 아니겠지만은 챔피언 후보자들은 예외 없이 다 그 마이너스 환경 속에 살면서 마이너스 감도가 아주 유별나게 강한 그런 예가 없어, 예외 없이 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일단 챔피언이 되고 나면은 그만 마이너스 감도는 약해지고 플러스 감도가 강해져 가지고 그 스타로부터 추락하는 그런 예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아시아 올림픽 때 그렇게 참 스타로 떠올랐던 그런 챔피언들이 정작 우리 서울 세계 올림픽 대회에서는 그만 예외 없이 기대를 저버리고 각광을 받지 못했던 것은 바로 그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 선수 가운데 그 권투 선수 중에 경량급의 챔피언 복서 유명호라는 선수가 있었는데 이 선수가 그 권투 15회나 타이틀 방어를 했습니다. 15회나. 이것은 세계적인 그런 기록이 있는데 15회나 타이틀을 방어를 가졌다면 돈도 많이 벌었을 것이고 또 플러스 감도도 생겼을 만한데, 그러나 계속해서 그는 의식주 생활을 그 배고플 때처럼 그렇게 하고 전철을 타고 다니면서 항상 약세라는 그런 입장에서 매일 훈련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피나는 마이너스 감도가 그 자랑스러운 기록을 세웠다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신앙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신앙도 마이너스 감도가 민감해야 됩니다. 우리 신앙이 약해지거나 신앙이 해이해지면 재빨리 그 신앙의 마이너스 감도를 깨닫고 신앙의 향상을 위해서 분발하지 아니하면 그 신앙은 헤어나가지 못할 만큼 그만 어려움에 처하게 되는 것입니다. 흔히 우리는 그 팜스웨트 이론대로 순조로움에 처하게 되면은 우리의 신앙이 그만 퇴보되거나 그 신앙의 명맥이 약해지는 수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마이너스 감도를 신속히 깨닫고 우리 신앙을 회복시켜 나가야 합니다.
지금은 우리나라뿐 아니라 참 전 세계적으로 불경기를 맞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전 세계 불황이 오고 민생에 이제 침체되고, 거기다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의 그 침공으로 말미암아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불경기를 겪고 있습니다. 정치적인 불경기, 경제적인 불경기, 사회적인 불경기, 모든 면에 불경기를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사회가 불경기를 만났다고 해서 우리 신앙마저도 불경기를 맞아서 지치고 곤비하여 쓰러지면 되지 안 된다는 그런 말입니다. 사실 우리가 그 사회가 어지럽고 어렵게 되면은 우리가 올바른 신앙을 유지하기가 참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사회가 어지러울수록 우리의 그 마이너스 감도를 실감나게 깨닫고 우리 신앙에 더욱 분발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더욱 올라가는 그런 신앙이 되어야 됩니다. 물론 우리 신앙은 항상 올라가는 신앙만 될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은혜가 떨어지고 또 믿음이 약해져서 그만 자신도 어찌할 수 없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말하자면 신앙의 침체, 신앙의 불경기가 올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엘리야가 그 놀라운 기적을 일으킨 후에 지쳐 쓰러졌을 때에 어떻게 해서 그가 그 신앙의 불경기를 이기고 극복할 수 있었는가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의 신앙도 그 어떤 불경기가 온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기필코 극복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비결을 우리 한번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열왕기상 18장에 보면은 엘리야가 그 당시 막강한 세력을 가졌던 그 아합왕을 상대로 해가지고 바알과 아세라 그 선지자들과 싸워서 크게 이기고 3년 반 동안이나 오지 않던 그 비를 내리게 한 그런 놀라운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19장에 가서는 엘리야의 그 모습이 완전히 180도 그만 반대의 모습으로 변해져 있습니다. 그렇게도 참 담대하고 당당하던 엘리야가 그렇게 나약해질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우리 인간의 나약함을 한번 다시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인간은 참 어떻게 보면 강한 것 같기도 하고 힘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또는 무엇이나 다 할 수 있는 것 같이 그렇게 보이지만은, 그러나 인간은 어려움을 당하거나 또는 역경을 만나게 되면은 약하기 그지없는 우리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엘리야가 그렇게 쓰러져 지쳐 쓰러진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일으키셔서 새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이제 새로운 사명을 감당케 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지금 여러 가지 환경과 여러 가지 형편에 따라서 지치고 쓰러질 그런 환경에 처해 있지만은, 그러나 낙심하지 말 것은 엘리야를 지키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본문으로 돌아가서 먼저 엘리야의 그 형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날 갈멜산에서 되어진 일을 뒤늦게 알게 된 아합왕의 왕후인 이세벨이 그 엘리야에게 사람을 보내가지고 내일 이맘때 반드시 너를 죽이리라 그러면서 보복을 선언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할 수 없이 이제 남쪽 유다 나라로 망명을 가게 되었습니다. 먼저 엘리야는 브엘세바로 갔는데 브엘세바는 광야 지역입니다. 엘리야는 자신 나약함을 다시 한번 개탄하면서 브엘세바로 갔는데 이 브엘세바는 아까도 말씀대로 광야입니다. 왜 이렇게 엘리야가 광야로 갔을까? 그것은 광야가 어떤 곳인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은 왜 엘리야가 광야로 갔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이 광야는 고난과 역경의 장소인 반면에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장소입니다. 창세기 21장에 보면은 하갈이 그 아브라함의 서자인 이스마엘을 데리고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목이 말라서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 이제 부르짖음으로써 샘물을 발견하게 되고 놀라운 은혜를 받는 그런 체험하는 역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40년 동안 광야에서 이제 그 온갖 그 시험과 환난을 당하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광야에서 만나를 먹게 되고 또 반석의 물을 마시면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아라비아 광야에 가서 3년 반 동안이나 수련을 겪은 후에 비로소 복음 전도에 나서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는 사람의 수단과 방법으로 살 수 있는 것이 못 됩니다. 사람이 살기에 필요라는 이제 식물이나 물이나 그리고 이제 모든 조건이 사람이 살 수 있는 만한 그런 장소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광야는 사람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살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광야는 하나님을 찾게 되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복잡한 이 세상의 생활 속에서는 온갖 사람들의 소리가 들려오지만은 광야에서는 자연의 소리와 하나님의 소리만이 들려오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광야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뿐 아닙니다. 광야는 기적을 보는 곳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40년 동안 그 메마르고 척박한 광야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온갖 기적을 다 체험했습니다. 애굽에서 430년 동안 살면서 한 번도 듣도 보지 못한 그런 하나님의 기적을 그 광야에서 체험했습니다. 그 기적을 통하여 그들은 신앙의 훈련을 받게 되고 비로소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는 참 거칠고 황막한 곳입니다. 사람이 살 수 있는 여건이 전혀 없는 죽음의 땅입니다. 그러나 광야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으며 또 기적을 체험할 수 있으며 하나님의 소명을 받을 수 있는 장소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부요하고 풍족한 곳보다는 거칠은 광야에서 새로운 신앙을 주시고 새로운 삶을 허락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결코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려움을 당하는 그 이제 어떤 인생의 광야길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으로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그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구했어요. 4절 말씀 보면 스스로 광야에 들어가 하루쯤 행하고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죽기를 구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취하옵소서. 나는 내 열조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성경에 나타난 그 위대한 그 인물들 중에도 보면은 하나님께 이제 기도하기를 하나님이 나를 죽여 주옵소서 그렇게 한다든지 또는 내 생명을 주옵소서 하고 극단적인 기도를 드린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민수기 11장이면 모세는 백성들이 고기가 먹고 싶다고 울면서 모세를 원망하게 될 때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이 모든 백성을 내가 잉태하였나이까? 내가 어찌 그들을 생산했기에 주께서 나더러 양육하는 아비가 젖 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그들을 주께서 열조에게 맹세한 땅으로 가라 하나이까? 그렇게 하면서 계속 기도하기를 주께서 내게 이같이 이제 행하실진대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를 죽여 주옵소서.
나의 곤고함을 보지 않게 하옵소서. 이렇게 극단적인 기도를 드렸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사명을 받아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었으나 그 홍해 바다를 건너는 그 과정부터 백성들의 원망을 들어왔습니다. 계속 원망을 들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를 수없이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은혜와 능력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조그마한 어려움만 있어도 그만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심지어는 모세를 대항해 가지고 다른 우상을 섬기기도 했습니다. 이에 견디다 못한 모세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하나님께 죽여달라고까지 기도하는 그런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요나서 4장에 보면은 요나가 이제 니느웨 성에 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자 그 백성들이 회개함으로 하나님 그들을 용서하시고 멸망시키지 않으신 것을 보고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요나서 4장 3절에 있습니다. 여호와여, 원컨대 이제 내 생명을 취하소서. 나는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같이 하나님이 크게 쓰시는 전도자요 선지자인데 어떻게 그들이 이런 나약한 기도를 드릴 수 있을까? 여러분, 신앙이 흔들릴 때에 사람은 나약해집니다. 우리 신앙이 흔들리면 우리 가정과 우리의 사업과 자녀들의 신앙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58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더라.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모두 흔들리지 아니할 뿐 아니라 견고한 신앙을 가지고 주님의 교회와 복음을 위해서 더욱 힘쓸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의 이런 형편을 보시고 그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의 형편과 사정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어떤 어려움에서 부르짖고 간구할 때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그 기도를 들으시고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 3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고난을 당하면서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셨다고 했습니다.
이사야 38장 5절에는 히스기야 왕이 기도할 때 이제 하나님께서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브엘세바 광야에서 지쳐 쓰러진 그 엘리야의 모습을 보시고 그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먼저 엘리야의 모습을 보시고 측인히 여기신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어 어루만져 주었다고 그랬습니다. 천사는 엘리야를 어루만지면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엘리야야, 일어나라. 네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다. 일어나 새 힘을 얻어라. 새 능력을 얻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도 때로는 이와 같이 지쳐 쓰러질 때가 없지 아니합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과 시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이 기진맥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를 위로해 주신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엘리야에게 하신 것 같이 천사를 보내어 어루만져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제 엘리야에게 떡과 물을 주었습니다. 지금 엘리야에게 가장 시급한 것은 기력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친 엘리야에게 천사를 통하여 주린 배를 채우게 하시고 떡을 주시고 또 물을 주어 갈급한 목을 축이게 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새 힘을 얻어가지고 다시 40주 40야를 걸어서 호렙산까지 갈 수 있었습니다. 엘리야는 지친 나머지 하나님께 자기의 생명을 거두어 가시기를 구했지만은 하나님께서 볼 때에는 아직도 엘리야가 할 일이 남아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엘리야를 호렙산으로 부르셔서 능력을 재충전해 주시고 나아가서 귀한 사명을 맡겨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도 지치고 고나여 쓰러질 수밖에 없는 그런 성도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 이 시간 하나님이 주시는 새 생명의 양식과 성령의 생수를 마시고 새 힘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변함없으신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를 생명의 떡과 생수를 마시고 새 힘을 얻어서 지금 모든 것이 불황이라고 하는 이 시대에 모든 불경기를 극복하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마침내 엘리야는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호렙산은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엘리야를 이곳으로 부르신 이유도 이곳에서 이제 그 엘리야를 만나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서 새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비록 우리가 지치고 고나여 쓰러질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신앙의 불경기를 맞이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은 새로운 힘을 얻고 새로운 능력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호렙산으로 가야 합니다. 호렙산으로 가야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 호렙산이 어디입니까? 바로 우리가 예배하는 이 교회입니다. 이 교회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교회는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이제 변함없이 역사하십니다. 호렙산에서 엘리야를 만나 은혜를 주신 그 하나님은 오늘도 이 교회에서 이 시간 우리를 만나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를 이 교회로 부르신 것도 우리를 만나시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치고 고나여 쓰러질 수밖에 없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곳은 오직 이 교회뿐인 줄 믿습니다. 역대하 7장 15절에 보면은 솔로몬 왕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제 입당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전을 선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가 내 이름으로 여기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며 내 눈과 마음이 항상 여기 있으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을 만난 엘리야는 마침내 신앙의 불경기가 회복되었습니다. 그렇게도 나약해져서 침체하여 죽기를 구하던 그 엘리야가 이제 새 힘을 얻었습니다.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새 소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변할 수가 있습니까? 그것은 곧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만나 새 능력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스가랴 4장 6절에 보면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이 시간 이제 다 우리의 신앙의 모든 불경기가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은 하나님 주시는 생명의 양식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의 떡과 성령의 생수 같은 은혜로서 가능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정치, 경제, 사회 모든 면에서 불경기를 맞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이렇게 불경기라 하여도 우리 신앙은 이제 불경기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능력만 받게 된다면 그 어떤 불경기라 하여도 능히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없게 하였다가도 있게 하시고 또 거두고 가셨다가도 도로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치고 고나여 어찌할 수 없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역사하고 계시며 여전히 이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쳐 쓰러진 엘리야를 이제 하나님 앞으로 불러오게 하신 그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불러주셔서 우리에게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면서 일어나 새 힘을 얻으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일어나야 합니다. 일어나서 새 힘을 얻어야 합니다. 이 시대의 호렙산인 하나님의 교회에 나와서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뜻과 성령의 생수의 말씀을 받아서 우리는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 싸워 이겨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생활의 불경기도 이기고 또 우리의 모든 사업의 불경기도 이기고 모든 농사나 모든 일의 불경기도 이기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우리 신앙의 불경기를 해서 영광스러운 신앙의 승리를 얻는 이런 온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립니다.